잠시 소통합니다. 얼굴 보이지 마라, 씨. 사람 들어올거든. 참고로 다시 말하는데요. 저 뭐야, 저 뭐더라? 어제 낮에처럼 오늘 낮처럼 그렇게 이상한 거 막 들어와요. 들어와봐. 내가 다 대적해 줄게. 알았어요? 다 받아들일 거야. 소화시킬 거야. 짜증낼 필요도 없고 성질 낼 필요도 없고 욕도 할 필요 없어. 딱 보니까. 아니 모자라서 그러던가요. 자꾸 머리가 할아버지 할아버지라고 그랬으니까 안 되겠어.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 그건 누구야? 그거. 안 들어오네. 좀 늦게 켰나? 아홉 시 사십육 분인데 일단 보고. 근데 이영신은 누구야? 누구야 이거? 뭐야? 외국 사람이야 또? 한국 사람이야? 외국 사람이야? 영은님 어서와요. 장난치려면 마음대로 치세요. 나는 모르니까 더 이상 말 안 할 거야.
아, 한국 사람이에요? 어, 그 닉네임이 영어로 들어와요? 폰, 그 유튜브 이름이 있을 텐데. 오늘 낮에 방송하는데, 와, 외국 사람 들어가고 장난이 아니더만. 또 누구야? 어떤 사람 또 계속 두, 두 사람 셋 다 도배를 해보더만. 도배해도 난 가만, 나는 가만, 가만히 막 뭐라 안 해. 그냥요? 뭐가 그냥이야 또? 뭔 말이야? 도배하지 마요. 절대. 이제 혼자, 이제 혼자 왔을 게 그러지만 이따 누가 돌란 거 모르겠네. 좋아요 눌렀나요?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누구는 머리를 보여달라, 뭐 어쩌나, 영감이냐 뭐냐 계속 그래 불더만 나한테. <laughs> 영감이 탈배든 난 그런 거 신경 안 써요. 이제. 욕한다 하면 누가 신고한다 하더만. 시청자 나한테 욕하면 그 캡처해갖고 편집해갖고 그, 거기에다 올려볼까 내가. 누가 또 그냥이에요. 그냥. 영심, 이영심 안 오나? 방송하고 있나? 지금 몇 시야? 사십팔 분이니까 딱 열 시 사십팔 분까지만 해야겠다. 한 시간. 근데 이 사람도 내가 보니까 자주 올 사람이 아닌 것 같아. 왔다가 그냥 댓글만 해놓고 그냥 눈팅하는 사람도 많은 것 같아. 내가 보니까. 혹시 이거 뭐냐? 오, 오, 오자에 비자에 애자야. 빈님이 지금 제 채창에 있는 거요? 없는 거요? 이게 물어보면 대꾸를 안 하대. 희한하더만. 무슨 말을 하면 대답을 한다. 대답을 안 해. 있으면 있다. 없으면 없다. 그랬는데. 내가 보기에 원래 유튜브가 옛날부터 이런 것 같아. 초창기 때는 함부로 한 사람 없었는데, 씨. 언제부턴가 들어와갖고 계속 나를 갖다 장난치려고 그래. <clears throat> 저는요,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고 우울증 그런 거 없어. 다 푸는 방법이 따로 있어. 근데 그 얘기는 안 할 거야. 해주기 싫어요.
이 시간대는 또 안 들어오네. 올자는, 올자를 켜놨더만. 육 분이네. 빈님인가? 있는 거요? 없는 거요? 물어보면 대꾸를 안 하냐? 왜 그래? 아이씨, 모르겠다. 말 안 하면 냅둬버려, 씨. 그냥 아주 눈팅하고 그냥 가, 슝 하고 가, 가는 거네. 말도 안 하고. 말을 해야 돼. 말을 안 하네. 천, 혹시 저 천장에 계신 분 누구야, 저? 이루님, 그 매, 내, 내가 매니저 하라고 전화했더니 왜 안 들어오는 거야? 참, 그렇네요. 그렇긴 해. 얘기 안 하려고 한 건데, 아예 오지도 않네. 이 이름, 그, 그 이름을 찾아갖고, 그, 그 스피는 거 달고 니까 빼, 빼야 안 돼, 씨. 에, 냈다 하든가 말든가. 이 사람은 들어와갖고 왜 말을 않고 그냥 세 번만 뭐 안녕하세요 한국 사람이 아 그냥이요 그러고 가, 나가본 거야? 허, 진짜 희한하다 희한해. 희한하네 희한해. 누가 또 들어오지도 않고 돌 하루 막는다 안 오시네. 한동안 잘 오다가 팔 분인데도 안 들어오네. 안 들어오면 그냥 한 삼십 분 하다가 방종해야 한가. 야, 이게 안 들어오게 멀쩡하니 좀 그러네. 차라리 음악이나 틀어놓고 그지 하면 모를까.
그 누구더라, 용꽃님 그것도 안 들어오고. 아예 올라올 생각을 안 해볼래. 하기야. 이 양심 채널 방송하고 있나? 이건 뭐야? 십 분이나 다 사람 혼자만 들어오고 아예 아무도 안 들어와고. 낮에는 엄청 들어오더만 스물한 두 명인가 한 명까지 와버리더만 갑자기. 이렇게 안 들어오지? 이 사람 왜 물어보면 대꾸를 안 해? 그 뭐라고 왔대? 뭐 아무 영향권도 없는 사람들이네. 저 사람은 또 뭐가 필요해가지고 하고 온 건가? 그냥 뭐냐 이거. 삼십 분까지 있다 안 오면 방송해버려야겠다. 다음에 기회 낮에 한번 돈 될라지. 뭐는 숫자가 뭐 스물한 명, 스물두 명 그러다가 영으로 내려간 거야? 한 이십 분까지 있다 안 되면 그냥 방송해버려야겠다. 이게 음악 방송이 아니니까 사람들이 안 들어온다 해, 별로. 낮에는 한 스물한 명인가 스물두 명까지 하버더만.
참, 근데 지금 십구 분인데, 십삼 분인데, 빈님인가 이 사람은 왜 안녕하세요 한국쌤이, 아 그냥요? 그러고 나간 거야? 참, 나 진짜로 희한하다, 희한해. 아씨, 오늘 키, 아, 키지 말 걸 그랬나? 너무 안 좋은데. 이영신 나누네. 모르겠다. 안 오면 안 오네. 네 명, 다섯 명 들어왔네, 현재. 이게 왜 생기냐? 낮에는 꽤 들어도 뭐, 밤, 이 시간은 늦게 하니까 늦게도 안 들어오네. 이게 전에 있던, 있던 사람들은 한 명도 안 왔구나. 아예 그냥. 음, 이게 바로 유튜브구나. 너무 잘 같다. 보니까. 에, 죄송한데 방종할게요. 안 되겠다.